네네, 맞습니다.
우리 애도 엄마도 맞아갖고 알았어야 돼.
네?
우리 와이프도 와서 관리하라 그래야 되겠다.
네, 같이 받을 수 있게 회원권도 있거든요.
어,
적립금을 저희가 무조건 드리고 있어서 손 케어도 받으셔도 되고 발 각질도 관리 받아도 돼요.
같이 하면 좋겠다.
응, 응, 응.
같이 하면 돼.
발 각질이 만족도가 가장 높아요.
예, 뭐라고요?
발 각질 관리 받는 게 만족도가 가장 높아요. 응, 엄청 바로 깨끗해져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발톱 무좀 있는 사람들도 많이 옵니까?
네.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 남성 고객님도 엄청 많고 주 그게 발톱 무좀이랑 그 내성 발톱 이렇게가 주로 많이 오세요.
예. 음, 아, 예. 아, 내가 엄지발가락이 그러잖아요.
네.
발, 아, 근데 엄지발가락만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그러니까 근데 통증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처음 하고.
발가락 양말을 신고
네.
구두를 앞에 넓은 걸 사야 되고.
네. 구두가 아까 보니까 엄청 좁았어요. 제가 봤을 때.
예, 오늘 제 구두 다 저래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눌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안쪽에서 신발 안에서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또 구두를 또 오랜 시간 착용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저 구두를 지금 풀이도 진짜 풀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다른 걸 신으면 신발이 새거니까 더 쪼이고 아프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신었던 걸로?
그러면은 저게 이제 예, 뭐 너덜너덜 해가지고 이거 나을 때까지 신는다고 저러고 있는데 저게 그게 아니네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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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발 조금 더 큰 걸 신어야 되겠네.
네. 앞쪽이 좀 넓은 걸로. 그래도 고객님 다른 발톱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잘 깎아주고 계시네요.
발톱이요?
네. 다른 분들은 완전 사이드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판에서 네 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동그라마요. 그러면 운동화를 신을까 그냥.
네, 운동화 착용이 가장 좋긴 해요. 끈 있는 운동화.
운동화 넓은 거요?
네.
아이고.
아, 여기가 이렇게 발톱 끝이 피부 안으로 들어가서 피부가 발톱이 이렇게 움켜쥐고 있어요.
예.
그리고 옆쪽에서 누르다 보니까 피부가 볼록하게 덮고 있어요.
그렇다 그죠? 아, 예. 잘 왔네 오늘 나 진짜. 아.
네. 고객님 잘 오셨어요. 고객님 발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아까 265, 270 뭐 이렇게 신어요.
아, 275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70에서?
그래. 아까 내 얘기했지만은요.
네. 발 사이즈를.
이게 예, 발가락이 길어가지고 신발을 자꾸 내 발을 키에 비해서 신발을 크게 큰 것 같아요. 내 발이.
네.
그래서 나도 의도적으로 신발을 자꾸 적게 신으려는 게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아, 뭐 너무 큰 신발을 신으면 뭔가 내 이게 비율상 좀 어색한 느낌이 드셨나 보다.
예, 키에 비해서. 예.
그죠?
그래, 진짜 그랬나 봐요.
자, 제가
좋은 기술을 가지고 계시네요, 진짜.
그쵸?
예, 정말요.
제가 발 관리하면서 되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효과도 바로바로 나타나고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성취감이 좀 들고 고객님들
근데 발은 실은 이게 사람들이 잘 어디다 이게 좀 내놓기가, 저는 좀 보수적이라서 그런가?
시대가 좀 변하기도 했고 근데 아직도
예.
조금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내놓는 걸.
그러니까요. 예.
근데 요즘에는 발톱 무좀, 탈모 이런 거는 좀 흔한 질환들이라서
맞아요. 아, 발톱 지금 여름에 진짜 있던데 양말 벗고는 뭐, 오, 막.
발톱 너무 깨끗하세요.
예. 아, 이게 해주시니까 깨끗하지, 지금. 잘 깨끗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이 정도면 슬리퍼 그냥 신어도 돼요. 남들이 보면 깜짝 놀랄 만큼의 깨끗한 발톱인데 이쪽 사이드가 좀 좋지 않아서, 그리고 일단 발가락 모양 자체가 조금 변형이 됐어요.
예. 변형이 되죠. 예, 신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두 번째 발가락이 위로 이쪽은 이렇게 솟아가지고,
예. 야보다 야가 더 심한 것 같아요.
네, 그쪽은 좀 괜찮아요.
예.
여기 파고든 발톱을
내가 저번에 한번 잘랐었거든요. 이걸.
들어서 자르신 적 있으세요?
예. 하도 아파가지고. 진짜.
그때 이후로 염증이 난 게 아니에요? 잘못 자르셔가지고.
그것도 아픈 것 같아요.
그쵸? 대부분 무릎 살짝만 안쪽으로 돌려요.
예. 아니, 얼마나 아팠으면 내가 들고 그걸 잘랐겠어요.
네.
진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아,
그리고 피부를 누르고 있는 발톱도 다 잘라요.
아,
이렇게. 여기 파고들었던 자국이에요.
예. 아유. 그 자라면서 또 안 파고 들어갈까요?
네, 들어주니까.
아, 들어주니까.
그리고 고객님 여기를 또 내려줄 거예요, 아래로. 될 것 같아요.
양말은 스니커로 해요.
저희가 이제 약간 불편하세요.
음,
비수술적 발관리라고 해서 독일에서는 이렇게
예. 음,
비수술적인 발관리를 해드려요. 교정이나 이렇게 테이핑으로 발의 구조적인 문제 잡아주고 이렇게 다 꺼내놨거든요.
예.
여기는
그럼 그게 안 빠집니까?
이거 빼야 돼요. 이제 3일 정도 있다가.
아, 3일 다 빼야 돼요.
네, 고객님이 손톱을 이렇게 쏙 잡아 빼시면 돼요.
네, 그렇죠. 예, 그래야 되겠지.
그 대신 씻고 나오면 잘 말려주셔야 되고, 네.
예. 아, 그렇죠.
염증은 정말 빨리 좋아지고 싶으시면 염증약을 고객님 한 하루 이틀은 드시면 좋아져요.
네.
금방.